말수의사의 소소한 이야기.
음. 음. 안녕하세요. 네, 말수의사의 소소한 이야기 채널의 수의사 천용우입니다. 오늘은 말수의사가 된 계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, 네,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어, 저는 이제 대학교 때, 아, 밤에 이제 침대에 누우면 아, 뭐 먹고 살아야 되나 하는 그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특히 사 학년 때는 뭐 다른 대학생들도 그렇고 다 가지고 있는 생각이죠. 그래서 아, 나한테 맞는 진로가 무엇인지를 찾아봐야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음, 어, 서울에 있는 소동물병원, 여기서 이 소동물은 이 강아지나 고양이죠. 그 병원에서도 일을 했었고, 뭐 일을 했다는 거는 실습이에요. <laughs> 실습 나가면 하는 일들이 강아지나 그 입원한 강아지나 고양이의, 어, 케이지 청소하고, 어, 뭐 똥오줌 맨날 청소해 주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수의사 선생님들이 진료할 때 보정이라고 해서 이렇게, 이렇게 잡아주는 게 있어요. 잡아서 <laughs> 진료를 잘 할 수 있게, 얘가 못 움직이게, 예, 그런 업무가 주된 저의 일이었어요. 예, 약 한, 한 달 반 정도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아무것도 몰랐지만 되게 재밌었거든요. 아, 소동물, 아, 수의사가 되는 것도 되게 매력적이다. 그리고, 어, 그 그때 진료하셨던 분들이 되게 그 좀 멋있게 보이기도 했었어요. 아, 부럽다. 어, 되게 많이 알고 계시네. 이런 생각도 <laughs> 많이 했었고. 예, 두 번째 진료 갔었던 동물은 돼지 농장이었어요. 돼지 농장은 현대에 이제 막 그 많이 깔끔하게 지어진 돼지 농장이 아니고 그냥 정말 옛날식으로 키우는 돼지 농장이었어요. <laughs> 거기 가서도 저의 이, 저 제가 했던 일은 맨날 똥 치우는 거였어요. 돼지 똥 치우고, 어, 또 뭐 잡일 같은 것도 많이 하고, 네. 그래도 수의과 대학 다닌다고 하니까 그 돼지 농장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돼지에는 어떤 질병이 있는지 이렇게 막 서머리해서 가르쳐 주기도 하고, 예, 되게 재밌게 보냈었던 것 같아요. 나름 뭐 힘들었지만은, 아, 어, 돼지 수의사도 괜찮겠네? <laughs> 이런 생각도 가졌었어요. 예, 또 약 한 일 년 정도가 흘러서, 예, 소 진료도 갔었었는데 젖소는 한 오 개월 정도 진료를 다녔었어요. 제가, 어, 강아지나 이 고양이 같은 소동물보다는 대동물 수의사가 좀 되고 싶었었거든요, 학교 다닐 때. 그래서, 어, 젖소 진료도 되게 재밌더라고요. 직장 검사가 그 실습할 때 배웠는데 직장 검사를, 어, 너무 재밌었어요. 예, 소 항문에다 손 넣어서 난소도 만져보게 해주시고, 자궁은 이런 거다, 어, 이 장기는 이렇다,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게 너무 재밌었던 거예요. 예.
그렇게 어, 음, 세 가지 동물을 하고 어, 말도 한번 경험을 해볼까? 음, 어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, 있다가 미국에 있는 병원으로 사실 실습을 하게 됐어요. 되게 유명한 병원이에요. 아마 전 세계에서 아, 가장 좋은 병원이라고 하면 예, 어, 모두들 이렇게 알만한 병원인데, 거기 가서 사실 어, 말에 대해서 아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. 예, 하루 종일 수술실에서 수술하는 걸 보면서도 저게 뭐 하는 거야? 무슨 수술이지? 어디를 수술하는 거야? 예, 이런 생각을 계속 갖고 있었어요. 뭘 물어보면 어, 이게 막 설명을 해주는데 잘 못 알아들으니까, 전문 용어도 많고, 예, 제가 영어가 그렇게 유창한 것도 아니니까 매번 이렇게 답답한 마음은 가졌었는데, 그 당시에 제가 가졌던 느낌은, 아, 멋있다. 아, 내가 지금껏 봐왔던 그러한 수의사들의 모습과는 뭔가 한층 더 이게 세련되고 아주 특별한 일을 하는 사람처럼 보여졌어요. 그때 이제 말수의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소동물병원에서 제가 일을 할 때, 어, 제가 좀 아쉬웠던 점은, 소동물병원은 이제 좀 좁은 공간이잖아요. 대부분은 뭐 열 평, 이십 평, 삼십 평 정도의 공간 안에서 하루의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, 저는 좀, 어, 활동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그게 조금 답답했었어요. 예, 뭐 일을 하거나 동물들을 대하거나 치료하는 거는 아주 괜찮았었는데, 아, 한 곳에서 계속 앉아 있는 게 저한테는 잘 맞지 않았었거든요. 예, 활동적으로 이제 차 운전해서 왕진해서 가서 진료하고 이런 게, 어, 어린 마음에는 되게 멋있어 보였고, 큰 동물을 진료하는 게 훨씬 더 이제 보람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했어요. 저는 학교 다닐 때 되게 특별한 거를 하고 싶었어요. 남들이 안 하는. 어린 마음에는 되게 멋있는 걸 하고 싶잖아요. 저도 대학교 때 그랬거든요. 아, 난 남들과 다르게 특별한 거를 할 거야, 특별한 거를 할 거야 라고 계속 이렇게 찾아서 찾아서 한 게 이쪽이었던 것 같아요. 예. 지금은 뭐 현재 직업, 직업에 이제 아주 만족하며 살고 있고, 예, 이 영상을 혹시나 나중에 보게 되는, 예, 수의과대학 학생이나 아니면, 어, 중고등학교 학생이 있다면, 어, 수의사를 생각할 때 꼭, 어, 강아지나 고양이를 진료하는 수의사 말고 이쪽 계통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도 있다. 어, 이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. 어, 기회가 되면 다음 기회에는 말수의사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, 어, 그리고 어떻게 하면 말수의사가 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, 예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